순대하고 어만두 이렇게 했습니다. 민어살은 만두, 어만두 만들고, 그 부레는 순대. 어떤 식이냐면 약간 국물이 있는 그 물만두식으로 갈 거예요. 그래서 맑은 국으로 뽑을 거니까 이 뼈를 구워서 사용할 거예요. 뼈를 구워서 국물을 넣으면 맑은 국물이 나와요. 뼈를 안 구우면 이제 탁하게 그 우리 곰탕처럼 나오죠. 얘를 잘 쓰면 푸아그라 같은 감칠맛이 납니다. 보통 어만두에 보면 이제 소고기 집어넣으면 고기하고 얘하고 좀 부딪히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래서 이 생선살을 좀 집어넣을 거예요. 얘도 다져갖고 집어넣을 거예요. 넣고 두부는 반모. 고기 먹는 식감이 이 표고버섯이 감칠맛이 나요. 부추를 넣으면 단맛도 더 훨씬 더 좋고, 청주하고 참기름 생강도 집어넣고 미림, 후춧가루. 비닐이가 얇으면 안 돼요. 좀 두꺼운 비닐 써야 돼요. 그리고 여기를 적당하게 나올 수 있게끔, 너무 얇게 하지 말고 나올 수 있게끔 잘라주고. 궁중요리 중에 이 부레 순대도 있어요. 예. 들어가죠.
네.
그러니까 이게 넣기가 쉽진 않아요. 집어넣고 밀어주고. 빵빵해졌죠.
네. 원래 불의 모습이네.
빵빵해졌어. 예, 원래 부레 모습이 얘가 수축이 돼. 그리고 이 민어살로 피를 만들어요.
끝까지 살이 안 들어가고.
예, 두 장 끝.
얇게 해서 뜰 거예요. 생선살의 안쪽엔 전분가루를 살짝 묻혀줘요.
예.
그런 다음에 만두소를 넣어주세요. 오므리는데 접합 부분만 남겨둬요. 그죠? 오므리고 접합 부분만 남겨둬. 이 접합 부분은 밀가루로 해주세요. 그리고 발라줘요. 얘 발라주면 나중에 이건 전분이어야 돼. 그러면 투명도가 있기 때문에 빛이 나.
근데 만두 형태가 되네요.
만두 형태가 되고 이쁜 만두 형태가 됩니다.
두툼하게.
자, 이제 김이 올랐습니다. 종이 호일을 깔아주고, 자, 이거 순대 넣고요. 좀 간격을 나중에 손이 들어가야 되니까 간격을 좀 넓게 잡아주세요. 자, 이제 생선이 다, 뼈가 다 구워졌거든요. 이거를 꺼낼 거예요. 자, 이 정도면 적당합니다. 갈색이 나게끔 충분히, 구워주시면 되죠. 자, 마늘 한 톨하고 대파하고 마늘하고 넣어줄 거예요. 두 개. 민어의 이 뒷부분은 기름이 별로 없어요.
꼬리에 가까운 부분.
꼬리 부분 가까운 부분은 적당한 크기로 잘라줄 거예요. 껍질채.
네.
구이용인데 그냥 구우면 맛이 없거든. 껍질채. 조미를 하는데 미림하고 된장하고 같은 분량을 넣어줘야 돼.
여기에다가 이제 생강즙을 조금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바트에다가 먼저 이렇게 깔아줘요. 요 밑에 뭐예요? 된장이 깔아주죠. 네. 예, 그리고 이렇게 딱. 그 다음에 덮어요. 이거는 이제 절임이죠, 절임. 상으로 된장의 감칠맛하고 그 고소한 맛 이런 거를 간하고 이런 것들을 얻기 위한 방법이에요. 냉장고에 하루 이상 정도 이렇게 숙성시켜 놓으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루 정도 숙성시키는 거죠. 그 숙성의 기간이 끝나면 바로 이제 꺼내서 이제 밀폐 용기에 넣었다가 냉동시켜 갖고 사용해도 되고, 그 다음 날이 아니라도 다음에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기본적으로 양념이 되니까. 자, 어제 넣어놓았던 된장, 박이, 뭐 민어입니다. 자, 물이 좀 생겼죠? 물이 생겼죠? 예, 물이 생깁니다. 이렇게 뒤로 먼저 이렇게 싹. 이거 겉에만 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밑에서 낮은 불로. 그러니까 에어프라이기도 약간 한 150도에서 한 10분 정도 구웠다가 한 200도에서 한 1분 정도 구운 게 맛있어요.